짱구들 안녕. 자, 사백사십일 번 할게. 자, 에이디는 일이래. 에이비는 루트 이고. 그리고 어차피 등변 사다리꼴이야. 그치? 비씨는 또 삼이네. 음, 등변 사다리꼴에서 에이비를 N 등분해. 에이비를 N 등분했다고. 점을 피원, 피투, 피엔 마이너스 일, 피엔. 각 점에서 변비시에 평행하게 꺼. 그럼 똑같이 등변 사다리꼴이니까. 평행하게 꺼서 큐원, 큐투 이렇게 놨다고. 자, 그래 놓고 이렇게 돼 있네. 그럼 우리가 피원, 큐원의 세제곱, 피투, 큐투의 세제곱을 표현해야 되겠네. 그지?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쌤이 이렇게 꺼볼게. 이렇게 끄면 요 다 일이잖아. 요 싹 다 일이라고. 그지? 그리고 얘는 뭐가 되겠니? 당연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. 그지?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. 지금 얘가 일이니까 얘가 일이니까 얘가 일이잖아. 그지? 그 다음에 얘 수선의 발 내렸으니까 일 대 루트 이 대 일이지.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 되는 거고. 음. 그럼 얘가 일이니까 얘는 n분의 일이 되겠지. 얘는 n분의 이가 되겠고. 알겠지? 그래서 그러면은 피원, 큐원 이거는 얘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얘 얘가 뭐니? 얘가 n분의 일이잖아. 그럼 얘도 n분의 일이지. n분의 이네. 아하. 그래서 자, 피원, 큐원이 일 더하기 n분의 이가 되고, 그지? 그 다음에 피투, 큐투는 이 피투, 큐투는 얘도 뭐야? 일 더하기 얘가 n분의 이. 그럼 얘도 n분의 이. 아, n분의 사. 그러면 피투, 큐투는 일 플러스 n분의 사가 되고, 쭉 가다가, 그지? 피엔, 큐엔은, 그지? 일 더하기 n분의 n, n분의 n, n분의 이엔이 되겠지. 그지? 일 더하기 n분의 이엔이 되는 거지. 아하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시그마를 이용해서, 자, 한번 볼게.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 자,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일 플러스 n분의 이케이, n분의 이, n분의 사 하고 n이 들어가면 n분의 이엔까지. 그 다음에 얘의 몇 제곱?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. 알겠지? n분의 이, n분의 사, n분의 이엔이니까. 됐어? 그러면 자, 얘 맞춰줘야지. n분의 이케이니까 이거 맞춰줘야지. 그러면 이하고 이분의 일 하고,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, 자, 얘하고 얘하고 묶어서 시그마 처리해주고, 얘를 통으로 x로 잡으면 x로 잡으면 자, k는 일일 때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영, 일, 아래끝이 일, n일 때 n분의 이엔, 이 더하기 일, 삼. 얘 통으로 잡았잖아. x 세제곱 dx 이렇게 되는 거지. 알겠지? 음, 그럼 얘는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자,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에 일에서 삼까지 됐지? 그러면 팔분의 일에다가 삼의 네 제곱 팔십일에서 일을 빼면 팔십, 십이 되는 거야. 뭐 이건 뭐 아주 쉬운 문제지. 어, 자, 이렇게 하면 되고, 어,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.